갑자기 오랜만에 왔으니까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저한테 누나, 내 알고리즘으로 유튜브에 갑자기 내가 나온 영상을 봤대. 어? 잠깐, 동생이 나온 영상이 뭐가 뭐가 있었지? 근데 몇 번 나왔잖아요, 동생이. 최근에도 나왔고 뭐 이것저것 해서 한 두세 번은 나왔었던 것 같은데? 내 동생이 그래서 재고 챌린지 얘기인 줄 알고 헐! 잠깐, 재고 챌린지 얘기하는 건가? 근데 재고 챌린지는 아니고 갑자기 자기가 라면을 끓일 때 한강으로 만, 만든다고 그거에 대해서 해명을 하고 싶다는 거예요. 저 보신 분 계세요? 옛날에 올렸었던 것 같은데 뭐 무슨 알고리즘인지 모르겠어. 근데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뭐, 어, 근데 저는 사실 이유가 있는지 몰랐어요. 그냥 요리 실력 아니었어? 그래서 뭐 일단 들어보자 해서 들어봤는데, 얘 제가 옛날에 어렸을 때 라면을 먹을 때, 어렸을 때 응애잖아요 또. 응애라서 라면을 물에 씻어 먹었다? 라고 해야 되나? 라면을 그래서 이렇게 좀 덜어요. 그다음에 거기에 물을 부어요. 물을 붓고 그렇게 해서 먹었었거든요. 아니 그래서 동생이 그걸 보고 아, 누나는 물을 많이 먹는 걸 좋아하는구나. <laughs> 아, 누나는 물을 많이 부어서 <laughs> 먹어야 하는구나 해서 한강라면을 만들었었다는 거야. <laughs> 그래서 그렇게 만들었었대요. 진짜 빅동생이다. <laughs> 아니 이, 이게 배려였던 거임. 어, 아니, 제 동생은 예, 워낙에 착해서 배려였는데 <laughs> 유튜브 박제해버렸어. 얘 지우 아니냐고 님들. 나 근데 저번에 이거 영도 왔을 때 이거 지우, 어, 저 얘 알아요. 지우잖아요. 이랬다가 사람들이 <laughs> 화냈다고.
매달 신용등급 땜에 조금씩 돈.
<laughs> 네, 화, 화나더라. 지우 아니야? 얘가 레드야? <laughs> 알았어요. 다른, 다른 애라고 하셔가지고.
레드 픽시브레드 판지우 알로라 한지우 구분하지 않으면 헤징이라 부를 거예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왜, 뭐가 왜 이렇게 많아요, 님들? 레드, 픽시브 레드, 한지우, 알로라 한지우? 왜 이렇게 많아, 뭐가? 뭐, 왜 이렇게 많아, 뭔가. 이제 추석 끝났죠, 여러분? 추석도 끝났으니까 다시 가겠습니다. 메스터. 고향에서 벗어나겠어. 겁나 웃기네요. 키키? 폭풍전야. 아, 대사 뭐지? 폭풍전야? 아, 결과가 말해줄 것이다. 어. <laughs> 폭풍전야. 투수가 웃긴지 내가 웃긴지는 결과가 말해줄 것이다. 이, 이분 이제 쿠로니 이분도 떠서 몇 번 봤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데 와, 영어 진짜 뭐 왜 이렇게 요즘 사람들 왜 이렇게 언어를 다 잘하냐. 삼 개국어도 잘하고 이러면서 갑자기 내 동생이 저는 모를 줄 알고 약간 설명하는 느낌으로 말했는데 내 동생이 이미 다 알고 있는 거야. <laughs> 아, 그 사람은 어쩌고저쩌고, 아, 그 사람은 어쩌고저쩌고 어쩌고 이러면서 <laughs> 그러면서 막 목소리가 좋다 뭐 어쩌고 저쩌고 막 다를 말하고, 아 그런, 아 뭐야 너도 알고 있었어? 이러면서 얘기하고 나서요. 이제 밥 다 먹고 내 방에 들어와서 내 방에 들어와서 난 컴퓨터하고 제 동생은 어, 그 딴 방에서 침대에 있는데 갑자기 나한테 카톡이 오는 거야. 그래서 봤는데 버추얼 유튜버 시작하는 법 링크를 나한테 <laughs> 보내는, 보니까 되게 자세하게 나와 있더라고. 저한테 그거 <laughs> 보내가지고 내 방법을 막 엄청 <laughs> 아, 무봐라. 버추얼 유튜버 시작하는 법. 뭐 공짜도 있고 대부분이 뭐 프로그램은 공짜 프로그램을 쓰며 뭐 리깅 어쩌고 저쩌고. 어쨌든 근데 해보고는 싶은데 그거 알죠? 저는 제가 마음을 먹는다 라는 걸로는 시작을 하지 않기 때문에 뭔가 일단은 엄청나게 이거에 한 세 배의 마음을 먹어야 돼. 하고는 싶은데 마음은 있는데 일단은 캐릭터 어떻게 해야 될지 감도 안 잡히고. 어쨌든 웃겼습니다.
W?
여기 뭐 오
잡았다.
오!
퍼센트 같지 않냐?
와 진짜.
이거지. 방금 봤지? 리븐 궁 키고 아무것도 못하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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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구나.
어, 그거거든.
눈물이 다 나네.
와, 뭐야?
오, 이게, 이게 우리 팀?
어, 에이스? 어, 미포?
뭐야, 너.
리퍼 노플.
야? 가렌 공격.
노랐는데 이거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아, 저.
아, 네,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안 되겠어. 두 대. 아.
아,
내가 너무 많은 용기를 심어줬나?
아, 이거 뭔 챔피언이야.
물 줘.
어?
어?
뭐냐고.
여기 위쪽 야무지네.
아, 잘못 눌렀어. 이거 <laughs> 이 짤 보여달라고? 아니, 근데 잘못 눌렀어요. 그러니까 T가 감정 표현이잖아요. 웃어주려다가 R을 잘못 눌러가지고 웃을, 웃다 보니까 웃을 때가 아니더라고. 이거 인형 아닌가? 헐. 그러고 보니까 어제 엄마랑 칼국수 먹으러 갔는데 엄마한테 쫄랐어요. 엄마, 내가 진짜 칼국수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엄마 퇴근할 때 맞춰서 내가 나가겠다고. 엄마가 알았어. 그래서 나갔거든요. 나가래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이제 기다리고 있었죠. 근데 여기에 새까만 강아지가 있는 거예요. 너무 엄청 커다랗고 새까만 강아지가 이렇게 막 이렇게 앉아있어요. 그래서 근데 얘랑 나랑 눈이 마주쳤어. 그래서 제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손 이렇게 흔들 이렇게 했거든요. 하하, 이렇게 손 흔들 했는데 깨월지가 너무 귀엽게 막 헤케헤케 막 꼬리 막 흔들흔들 하면서 막 우, 강아지도 이제 웃는 소리, 웃는 표정이 있잖아요. 캐캐캐.
뭐야, 되게 무서운데? <laughs> 어쨌든 갱월지가 이제 저랑 놀라고 하다가 이제 어쨌든 질질 끌려갔어요. 근데 이제 어 강아지랑 이제 놀- 그 아이 컨택 하고 나니까 엄마가 내려오라는 시간이 엄마랑 약속한 시간이 좀 지난 거야. 그래서 엄마한테 전화를 했는데 갑자기 그 클락슨 소리가 빵 하고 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느 순간 보니까 이 건너편에 와 있더라고? 뭐야, 언제부터 와 있었어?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건너가서 엄마한테 이렇게 가가지고 아니 엄마 언제부터 와 있었어? 이러는데 엄마가 나한테 야 너는 왜 엄마한테 인사했으면서 왜 오지를 않아? 이러는 거야. 그래서 뭔 소리야 했는데 강아지한테 손 흔들 했잖아요. <laughs> 이거를 이제 엄마는 <laughs> 아 이렇게 알아봐서 인사한 줄 안 거야.
강지가 얼마나 신기하게 미터짜리 풍.
손 흔들 하고 이제 가만히 한 이, 삼 분 동안 여기 서 있었는데 <laughs> 엄마는 아니 얘는 왜 나한테 손 흔들을 했는데 왜 오지를 않냐고.
없는 사람이라. 여행자 추천할 사람 있어?
뭔데 아들이야? 에? 진짜? 두부, 아, 아, 두부가 싱겁기는 해.
을 부르면 들릴까?
아니, 이름만 부르면 온다고?
아니면
개쩌는데, 우리 아들? 흐아, 지금 만나러 갑니다.
나 그럼 셋이 돌아가면서
아이, 뭘 돌아가면서. 야, 무슨 소리야. 야, 부끄러워. 그냥 조용히 불러.
어?
아니,
다시 한번 불러볼게. 소!
싫어요?
에이, 아니고 우리 중 한 사람이랑만 약속한 건가 봐.
아, 헐. 나랑 약속했어? 헐. 뭐냐, 이거? 소 여행자 이거 뭐임?
그렇구나. 네가 불러봐.
나, 난가? 소 있어?
무슨 일이야?
하하하. 하,
내
아, 내 심장. 으악. 와, 겁나, 겁나 귀여워. 으아.